안녕하세요, Miram입니다. 이번에 할 게임은요, 바로바로 로블록스 플리퍼실리티. 예, 로블록스 플리퍼실리티라고 할 거예요. 이게 한국인입니다. 네. 예, 로블록스 플리퍼실리티. 예. 네, 한번 해볼게요. 플리퍼실리티. 앱투표 이걸로 해볼까? 근데 기본 앱이 어디 갔지? 기본 앱이 어디 있더라? 기본 앱이 어디지? 근데 제가 요즘에 자꾸 로블록스 스킨을 살짝, 캐릭터를 살짝 살짝 바꾸잖아요, 맨날. 이제부터 이게 마지막으로 바꿀게요. 아닌가? 또 바꿀 수도 있어요. 네. 오늘 바뀐 게 바로 이건가? 이건가? 모르겠어요. 오늘 오랜만에 플리퍼실리티. 자, 한번 해볼게요. 오. 뚝딱뚝딱뚝딱뚝딱뚝딱. 조금 업그레이드 됐네, 이거 움직이는 거. 이거. 뚝딱뚝딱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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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후아타타타파. 오, 컴퓨터 안 틀렸어. 다행이다. 다음부터는 컴퓨터 틀리면 그 표시가 나서 야수가 들어오거든요. 오, 두 번이나 안 틀렸다. 오예. 허타! 안 틀렸어. 오, 다행이다. 핫대! 아, 컴퓨터 틀렸어. 그래도 용감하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용감하게. 뚝딱. 그래도 용감하게. 핫! 핫! 아! 어떡해? 어떻게, 뭐야. 저 앉아볼게요. 예. 이렇게 써있다. 저 앉아볼게요. 써있다. 예. 근데, 아, 거짓말이고, 근데 잡을 수도 있잖아. 그럼 어떡하지?
이게 제 이거예요. 로블록스 이름. 이게 진짜 제 이름이에요. 이거 뭐라고 써있는 줄 알아요? Miram 01이라고 써있어요. I M I E M 01. 잠깐만. 네, 들어가기만 할게요. 그러다가 진짜 잡는 거 아니지? 컴퓨터 쓸렸다. 컴퓨터 있나? 오, 컴퓨터 있네. 문을 닫고 이렇게 닫았다. 뚝딱 해야지. 뚝딱뚝딱뚝딱뚝딱뚝딱뚝딱뚝딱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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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컴퓨터 고장났나? 여러분들 컴퓨터 고장났나봐요. 혹시 뭐야? 여러분들 하대 컴퓨터도 고장나네? 오, 컴퓨터, 아, 다 한 거네. 아, 우선 여기 내려가고, 여기 컴퓨터 있는 것 같은데, 옛날에 있었던 것 같은데 없어졌네? 어? 뭐야? 원래 있었던 것 같은 기억이 나는데 뭐야? 원래 있었던 것 같은데? 응? 원래 있었던 것 같은데? 원래 있었던 것 같은데? 뭐지? 냉장고에 갇히면 안 돼요. 무슨 소리 안 나지? 근데 안 잡을게요, 이제 진짜. 그러다가 거짓말 치다가 잡는 거 아니지? 아, 진짜 안 잡겠지. 아이, 근데 벌써 야, 진짜 안 때리지.
도망가! 잡을 것 같은데? 도망가! 하대! 야, 왜 따라다녀? 그런데! 안 때린데, 안 따. 따라가지 마라. 오. 따라가지 마라. 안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그럼 문을 열고요. 철컥. 아, 진짜 이거 따라가면 어떡하지? 안 따라갔네, 근데. 진짜 안 때리나 봐. 진짜 안 때리나 보여. 진짜 안 때리나 보여. 야, 아까 야수랑 가까워진 것 같은데? 근데 여기 컴퓨터 있나? 안 때리네? 컴퓨터가 없군. 그렇게. 여기 컴퓨터가 없어서 진짜 안 때려요, 근데. 컴퓨터가 없네. 어? 컴퓨터가 없다. 컴퓨터가 없다. 컴퓨터가 없어요. 컴퓨터 뚝딱뚝딱뚝딱뚝딱 해야 되는데 컴퓨터가 왜 이렇게 깜깜해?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기억력이 안 좋은가? 여기 제가? 제 목소리 들려요? 야, 근데 망치면 안 때린다. 야수가 안 때려. 술래 안 움직임 야수래요. 망치맨이라 해도 되고. 아무튼 여기 아까 간 것 같고.
가서, 도도도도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야, 걸렸어! 친구야! 오, 오케이. 다행이다. 예. 뭐야? 예, 근데 여기 글씨 지워야 되나? 와, 예. 예, 예, 예. 이분 왜 웃어? 이거 빨리 컴퓨터를 찾아야 되는데. 빨리 찾자. 컴퓨터 끄고. 아이고, 잘못 눌렀다. 누를 뻔했네, 이거. 우선 점프를 하고, 야, 이 턱! 오, 여기 아까 내가 틀렸는데 고장났나, 아직도? 이거 완전히 고장이 났네. 고장이 났어요. 고장이 났어요. 고장이 났어요. 여기 컴퓨터가 있나? 오, 있다! 오케이! 컴퓨터 있다! 예! 뚝딱뚝딱뚝딱뚝딱 뚝딱뚝딱뚝딱뚝딱뚝딱뚝딱뚝딱뚝딱. 하하하하하하. 뚝딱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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헛대 따타 헛. 아, 틀려버렸네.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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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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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왜 이렇게 자꾸 틀리냐? 뚝딱 뚝딱.
싹이 얼마나 재밌길래 나온 거야?
아, 뚝딱 뚝딱 뚝딱. 오, 오케이, 탈출해야지. 탈출하자.
싹, 싹, 쓱, 싹, 쓱, 싹, 쓱, 싹, 쓱, 싹.
우선 탈출. 이거 시끄러워. 자, 탈출. 이거 어디냐? 아, 문이잖아. 탈출 하지마.
같이 하자.
어?
같이 하자.
알았어. 다시, 예. Game over. 자, 이따가, 이거 맞어?
온다.
야, 이거 맞다. 이거 없는데 너 왜 이렇게 고수니?
당연히 그지.
아, 나 유튜브를 할 때만 찍어요. 넌 유튜브 안 찍을 때도 맨날 클리퍼리지 하니까 그렇지. 와, 이거 안녕. 아이고, 왜 이렇게 렉 걸려? 이거!
우와.
이거!
왜?
이거 돈? 아, 아깝다. 100 되면 망치 아니면 140.
돈이 205!
너 205였어? 와, 예. 이거 우리 앱 투표하자. 기본 앱. 역시 기본 앱 빨리 투표해. 투표, 투표. 이거, 자, 이렇게 기본 앱에서 저는 좋아요. 여러분들은 무슨 앱이 좋나요?
근데 슈퍼팔뚝이 뛰는 슈퍼팔뚝이 할 때 박이가 좋아요.
아까까지는 저 혼자 했고요. 이번에는 이공이랑 같이 하면 플리퍼실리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야, 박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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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치기. 불러.
부치기 박치기 이이이이 헤헤. 아하하하하.
생존자.
야수
됐지? 마음대로 해.
야수 야수다.
됐지? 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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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지.
자, 야수네요. 예, 야수.
나으니까 됐지 해야지, 됐지, 됐지.
저는 딴 사람 안 때릴 거예요. 저는 이것만 떼찌 할 거야.
야,
이것만 떼찌 갈 거야, 나는. 덧.
바보.
하하하, 이구만.
야, 나 반칙이야.
이것만 떼찌 할 거야.
이것만 되지 않다고 했으니까.
알았어. 한번 떼지를 해볼까? 이거 봐봐.
오, 조금, 와.
너 컴퓨터 뚫릴 뻔했어, 이거? 너 소리 줄여. 자, 여기에 컴퓨터가 있던 걸로 아는데.
우와.
컴퓨터가?
틀릴 뻔했다.
여기에 컴퓨터가 있던 걸로 아는데. 네? 야수님, 빨리 죽여주세요. 네. 뚝배기? 아, 됐다. 뭐야, 내가 분명히 내라고 했는데 왜 샵이 됐지? 자, 저는 냉장고 다 안 가둬요. 시청자도 있으니까. 안녕. 도망 안 가네? 왜 안 가지? 예. 안 때려요, 저는.
나만 때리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금도 안 때려요. 근데 잠깐만. 근데 W 유튜브는 플리퍼실리티 한 적 있어, 없어?
저?
그래? 그럼 W 유튜브는 때렸어, 안 때렸어?
떼찌 이랬는데?
그래?
떼찌.
너가 어떻게 알아?
아, 응.
봤어? 난 안 봤는데.
왔다!
안녕.
나 때리는 거 아니지?
안 때려. 예. 아이고! 실수. 미안.
나 그래서 서 있는데.
미안!
예!
버그 겁나 심하지?
예!
후.
무서워!
안 때려요? 자, 저는 착하기 때문에 안 때려요. 아!
커플!
자, 뭐야, 커플이야, 무슨? 저는 착하기 때문에 안 때려요. <laughs> 저는 착하기 때문에 안 때려요. 안 때려요.
짜잔! 으악!
다 안 때려요. 야, 난 렉 걸려다. 이 사람 버그 걸려요. 그럼 나는 가야지.
버거 너무 심해.
버그 심해?
버거 너무 심한 거.
버그가 너무 심해. 아, 이거 한 판만 하고 끝나겠습니다. 두 판.
왜?
아, 두 판. 두 판만. 저 두 판 했죠? 두 판.
호떡, 호떡.
근데 여기 컴퓨터 있던 걸로 알고 있었는데. 없네.
친구랑 놀자.
버그?
호떡, 호떡.
버그가 걸리나? 자, 이제 저는 대화를 이제 끝내겠습니다. 안 할 거예요. 유튜브를 재밌게 찍어야 되겠네요.
왜?
잠깐만. 근데 때릴까 그랬나?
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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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때려야지. 시청자 재밌지 않나?
그러지.
어떡하지?
예, 됐지?
마음이 너무 아픈데? 너무 찢어질 것 같은데, 하트가. <laughs> 그냥 이곰이라도 때려줄게요. <laughs> 이것만 때리자! 이것만 때리자! 이것만 때리자! 이것만 때리자! 우와! 뭐야?
바닥, 바닥.
와와와와와와와와. 이것만 때릴게요. 야, 이곰 재밌는 거 하자.
팔딱.
됐지. 야, 이곰 재밌는 거 하자.
팔딱.
오케이. 재밌는 거. 휘. 휘.
야.
휘.
가보니.
어뜨. 으뜨.
야. 야.
뚝배기?
여자야.
여자는 이렇게 써있어요. 제발 때려주세요.
제발 죽여주세요.
됐다. 냉장고. 냉장고에? 냉장고예요? 냉장고예요?
What the fuck?
자, 오늘은 바로
야!
못 때려. 자, 오늘은 바로 플리퍼실리티 했는데요. 오늘 제가 야수가 됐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완전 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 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 꿀꿀꿀꿀꿀꿀꿀꿀 꿀꿀꿀꿀 꿀꿀 잼입니다. 아닌가? 자, 저만 꿀잼인가? 저만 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 잼인가? 자, 아무튼 이만 안녕.